안녕하세요. 인동리치 조소장입니다. 해당 매물 구미시 봉곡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인근 구미대학교와 북구미 아이씨, 초, 중, 고등학교 있어 학군 매우 우수한 지역입니다. 임대 수요는 말할 것도 없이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보증금 융자를 제외한 인수금 구천이백만 원으로 인수 가능하며 총월세 사백오십이만 원 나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리모델링 되었으며 향후 유지수선비 걱정 없는 집입니다. 반도체 특구 지정 발표 전입니다. 지정될 경우 후에 기대하는 경제적 가치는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미는 다가구 주택 수요가 타도시와 다르게 매우 많고 전국에서 일자리가 많기로 소문이 나 있어 임대사업하기에 매우 좋은 도시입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망설이면 늦습니다.